언약궤, 다윗이 하나님의 궤, 언약궤를 어, 다윗 성에 이제 가지고 오게 되었을 때, 예루살렘 성으로 시온으로 갖고 오게 되었을 때, 그때 어, 다윗이 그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굉장히 좋았음은 음, 이것은 이제 다윗이 의도한 목적이 있었는데 어, 이스라엘이 어, 왕, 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이스라엘 다스리는 사람은 본인이 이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세워지긴 했지만, 그러나 어, 다윗은 이 이스라엘의 그 정체성을 분명히 하기로 한 거죠. 무엇이냐면 자기를 어, 왕으로 세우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앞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어, 하나님. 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어, 하나님을 모셔야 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된다라는 어, 그런 이야기를 확실하게 하기 위하여서 이 언약궤를 갖고 온 것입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갖고 오는 그 과정 가운데 어제처럼 어떤 시행착오도 있긴 했지만, 그래서 웃사가 죽기는 했지만, <clears throat> 어, 어쨌든 다윗, 어, 여호와의 궤가 어, 들어오게 되자 다윗은 너무나 좋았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좋았다라는 것은 마치 예전에 어, 사울이 왕으로 있었을 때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어, 우리가 이제 여호와의 궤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무조건 블레셋을 이긴다라고 하는 그런 어, 그 이제 언약궤를 갖고 있어서 부적 같은 그런 느낌으로 어, 갖고 어, 이제 자기의 능력치를 올리는 그런 느낌의 좋아함이 아닌 걸 아시죠? 네. 어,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이제 자기들 진영 가운데 해둬서 이렇게 그 언약궤를 회복한 것 그 자체를 좋아했습니다. 그러면서 있었는데 어, 미갈, 어, 미갈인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미갈에 대한 표현을 의도적으로 어떻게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 좋겠는데, 어, 미갈은 다윗의 아내이죠. 다윗의 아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무엘서에서는 어, 미갈을 사, 아, 사울의 딸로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음, 사울의 딸 미갈. 아, 왜 그렇게 이렇게 왜 사울을 강조하면서 얘기를 하는가 보시죠. 어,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 앞에라는 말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어, 다윗이, 다윗이 이제 춤을 추는 것인데 이 춤 추는 것을 이 사무엘서에서는 어, 여호와 앞에서 춤을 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다윗이 춤추는 것인데 이때는 뭐 팝핀이나 브레이크 댄스 같은 그런 것이 있지는 않았겠죠. 다윗은 그런 춤을 배운 사람은 아니었겠지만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껑충껑충 춤추는 것을 무엇으로 얘기하냐면 어, 개역개정에서는 뛰놀며 <clears throat> 춤을 춘다고 했고, 그리고 이것이 히브리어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신나서 이렇게 펄쩍펄쩍 뛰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고, 춤추는 것은 어, 뱅글뱅글 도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뱅글뱅글 <coughs> 펄쩍펄쩍 뱅글뱅글. 아, 그런 굉장히 좀 약간 좀 입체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요. 아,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됐을 때, 아, 한 나라의 왕이 저렇게 춤을 추는 것. 예전에 우리가 신목사님이 수련회 때 춤추는 것을 보게 됐을 때 목사가 앞에서 몸을 이렇게 쓰는 거가 어떻게 된지 뭐 <laughs> 어떻게 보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한 나라의 왕이 이렇게 춤을 추는 것을 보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보고 마음에 불편해했었던 사람이 있었다면 그것은 바로 미갈이었습니다. 마음속으로 비웃었습니다. 어, 개역개정에서 업신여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일단 미갈의 모습입니다. 여호와의 궤를 모셔다가 다윗은 이제 세워둔 장막 가운데 미리 준비해 놓았습니다. 지금 굉장히 어, 여호와의 궤가 회복되기를 바라고 준비하는 그런 그 모습이 보이게 되죠. 그리고 거기서 어, 다윗은 여호와 앞에 번제 제목을 어, 화목제, 번제와 그 화목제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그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들을 축복하면서 어떻게 했느냐? 남녀를 가리지 않고 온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어, 빵 한 덩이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한 덩이씩을 이렇게 주고 나서 백성들 각각 집으로 돌아가게 되죠. 어, <clears throat> 여기에서 우리는 음, 다윗이 어, 언약궤가 돌아온 것은 그냥 그 왕과 왕가 아, 왕가에 있어서 굉장히 좀 상징적인 일이다라는 그런 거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음, 국가적으로 음, 그리고 어, 이제 나라와 어, 백성 가운데 족속 가운데 의미 있는 일인 것을 얘기를 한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전부 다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서 함께 축제를 즐기고 자기들끼리만 먹고 즐기는 것이 아니라 어, 소박하더라도 정해진 예산 내에서 소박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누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씩 다 했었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이 언약궤의 회복은 언약궤의 회복은 이스라엘 가운데 굉장히, 굉장히 상징적인 것이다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된 것이죠.
자, 어쨌든 간에 다윗이 이제 복귀하던 모습을 보고 나서 이 이야기가 이제 이십 절에서 보게 되는데요. 다윗이 자기 가족 축복하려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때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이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clears throat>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정말 볼만하시더군요. 신하의 계집종들 앞에서 몸을 드러내시다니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 어, 볼만하시더군요 라고 했을 때 여기 개역개정에서 이야기를 어떻게 하느냐면 어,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자, 좀 와닿으시나요? 어, 이게 더 비꼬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오늘, 어, 이스, 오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낸 것을 음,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더, 어, 어, 좀 이렇게 대비해서 볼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어, 다윗이 했었던 것은 춤이었고, 어, 그것을 어디서 했냐면 여호와 앞에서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어, 다윗의 춤이, 어, 미갈이 봤을 때는 계집종들 앞이었습니다. 음, 어, 춤이었, 다윗은 춤을 춘 것이고요. 어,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지만, 그러나, 어, 미갈은 이 춤이, 어, 계집종들 앞에서 그리고 그 사람들 앞에서 굉장히 좀 천박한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에, 아, 물론 다윗은, 어, 그런 왕으로서의 모습을 잘 지켜냈어야 됐지만, 아, 그렇지만 다윗에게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아닌 다른 것들은 중요하지 않은 것이 된 것이죠. <clears throat> 다윗이 미갈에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춤을 췄다. 또다시 반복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이라는 것이에요. 그분이 당신 아버지와, 야, 당신 아버지라고 하는 것은 누구예요? 사울이죠. 당신 아버지와 당신 집안 대신 나를 선택해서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 통치자로 세우셨으니, 어, 나는 언제든 여호와 앞에서 기뻐 뛸 것이요. 아, 여러분들 느껴지십니까? 이 두 사람의 신경전이. 아, 미갈은 이렇게 비꼬아서 얘기를 하고 있고 다윗은, 어, 자기의 다짐을 조금 더 이렇게 부각시키면서 말하는데, 아, 상당히 좀, 어, 선이 그어져 있는 것을 좀 보게 된 것이죠.
내가 이것보다 더욱 채통 없이 행동해도 행동이 스스로 낮아져도 음, 당신이 말한 그 계집종들은 나를 우러러 볼 것이요라고 하는 다윗은 뭐예요 이거? 음, 이거 확신이에요? 아니면 그냥 근거 없는 자신감이에요? 뭘까요? 다윗은 이 둘 중에 뭘까요? 홧김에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일까요? 기분이 나빠서? 자, 아, 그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 음, 여호와 백, 여호와 백성 이스라엘 통치자로 이스라엘 통치자로 나를 세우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언제든지 나를 세워주신 하나님 앞에서 기뻐 뛸 것이라고 얘기를 함은 음, 내가 잘해서 선 것도 아니고 못해서 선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통치자가 된 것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어, 내가 여기에서 하나님의 세우심에 따라서 그 자리에 있는 한 하나님께서 있게 하신 그 모든 계집종들까지도 여전히 어, 나를 우러러 볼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세-, 만약에 다윗의 노력과 다윗의 공로와 다윗의 의로 거기를 섰을 때 어, 다윗의 어떠함 때문에 그 어떠함 때문에 어, 계집종들이 어, 무너지게 된다면 그 사-, 계집종들은 어, 하나님의 섭리가 아닌 그 다윗의 모습을 따라서 매력을 따라서 와-, 왔던 사람들이겠죠. 하지만 다윗은 이 계집종들이 어, 자기의 사람이라고 했을 때에 내 모습을 따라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 각자 전부 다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한테만 잘하면 된다라는 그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만 잘해야 된다라는 것은 어, 그냥 어, 배타적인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만 왕으로 잘 섬기게 된다면 그것이 비천해 보이든 무엇이든 상관없다라는 것이죠. 어, 이 일로 음, 사울의 딸 미갈은 죽을 때까지 자식을 낳지 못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두 가지 시사하는 바가 있지요. 하나는 무엇이냐면 아, 다윗은 이제 더 이상 음, 미갈과 함께 어, 잠자리를 하지 아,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이기도 하고, 어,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어, 이걸 심판으로 음, 봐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시에 구약 가운데에 자녀를 낳고 낳지 못하고는 대개 어, 그 저기 뭐냐 축복과 저주로 보여졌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 하시면 뭐, 뭐 사라도 그랬고 그리고 한나도 그랬고 태를 열어 주셨지만 어, 그렇지 않으면 또 닫게 됐는데 여기에서 자식을 낳지 못하게 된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쨌거나 이제 사울의 자손은 끊겼습니다.
어, 여전히 하나님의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서 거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반대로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의 눈을 신경 쓰는 사람들, 그 모습이 상당히 대비되고 대조되는 모습을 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음, 우리는 그 Coram Coram Deo라는 이야기가 떠오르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예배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것이고, 우리가 예배를 하는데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것이라면 다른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예배하고 있는 것이겠죠. 우리는 여전히 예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을 예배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예배했고요. 음, 미갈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예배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 묵상 어, 해설 여기까지 하고 어, 한 가지만 더 그냥 이제 다른 걸 말씀을 드리면, 저는 어디까지나 어, 여러분들이 이 그 말씀을 음, 그냥 이제 정통적으로 이렇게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이고, 여기에 대한 묵상의 그 어떤 길을 열어준다거나 맥락을 잡아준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해석만 해줄 뿐, 해설만 해줄 뿐이지요. 그래서 이 이후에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더 노력해서 더 깊은 묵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 그래서 어, 혹시나 그냥 음, 그냥 큐큐 아니 저기 뭐냐 큐큐에서 말한 대로의 그냥 어떤 그 정도의 인사이트를 본다든지, 혹은 어, 큐티책에서 세나에서 나오는 거기에 대한 해설 정도로만 이해하고 한다든지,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더 깊게 음, 나아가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